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 엑지입니다. 오늘도 이제 제가 빌드 가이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빌드는 바로 치직대는 창입니다. 리그 스타트 전에 상당히 많은 분들께 관심을 받았던 스킬인데요. 그러면 이제 치직대는 창이 어떤 스킬인지 한번 먼저 보고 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Being see what I see in you, typical.
치직대는,
Messing around with it, mix it up, go with it, fuck with it, flow with it, let it all go. Oh Lord, think you know what I'm like, but you don't fall, you lose control. Bittersweet melody when I dance on your floor, 'cause I know what you don't. It is me you adore. How does it feel to breathe when you're dead? They never seen you out of your bed. Cut to the bone, it's broken, I bet. How sad. Oh boy, got so hot I forgot what I should have thought of before. Uh, sure ain't easy for you to let go of the rules, 'cause there's so much fun. Are you loving it, feeling it? Touch me, are you in it? Don't see what you see, but typical. Messing around with it, mix it up, go with it, fuck with it, flow with it, please let it go. Oh no, think I did it again. I said a few things that I shouldn't have done. Well, bittersweet melody when I dance on your floor, 'cause I know what you don't. It is me you adore. How does it feel to breathe when you're dead? They never seen you out of your bed. Cut to the bone, it's broken, I bet. How sad. How does it
치직대는 창은 스킬 사용 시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넓게 쏘다가 스킬이 반복되면은 이렇게 강력한 에너지파를 쏘는 상당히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뚝딜은 이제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이동을 하면은 쌓이는 것들이 이제 이동을 하면은 이제 또 약해지기 때문에 보스전 같은 곳에서는 상당히 컨트롤이 요구되는 스킬입니다. 저는 이제 이 치직대는 창이 번개 피해이기 때문에 대마법사 보조를 함께 사용해서 빌드를 짜보았는데요. 먼저 아이템 및 스킬젬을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무기입니다. 무기는 손으로 맺은 서약을 사용했는데요. 셀케 하면은 또 떠오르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착된 gem에 삼십 레벨 상위 주문 메아리 보조 효과 적용, 주문 피해 증가, 그리고 최대 마나 증가인데요. 대마법사 보조와 셀케에 상당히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보이는 삼십 레벨 상위 주문 메아리 보조 효과가 뭐냐 하면 주문 이 회 반복이고 반복마다 피해 삼십오 퍼센트 증폭, 그리고 범위 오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주문 메아리와는 다른 스킬젬이라서 같이 이제 주문 메아리와 같이 사용하면 한 번에 주문을 총 네 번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나 증가 백 퍼센트 증가 옵션도 대마법사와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스킬젬으로는 환영의 치직대는 창, 이제 대체 퀄리티로 시전 속도가 증가하는 환영의 치직대는 창, 그리고 이제 치직대는 창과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격화보조, 대마법사 보조, 시전 속도가 오르는 기묘한 주문 메아리 보조, 그리고 이번 빌드의 상당히 핵심 gem인 촉발 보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효과 집중 보조입니다. 효과 집중 보조는 범위 피해가 이제 증폭이 상당히 높은데 효과 범위가 감폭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치직대는 창은 이 효과 집중 보조로 인한 범위 감폭이 거의 눈에 띄지 않아서 이걸 사용합니다. 이 촉발 보조가 이제 이 빌드의 핵심이라고 했는데, 촉발 보조를 빼시고 스킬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네 번을 반복하는 동안에는 이동도 안되고 이동기도 안 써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매핑할 때 상당히 불편하고 몬스터를 많이 흘리며 이동이 안되기 때문에 많이 위험합니다. 하지만 이 촉발 보조를 켜놓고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한번 쏘고도 이동이 가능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서 이동하시고요. 이게 다 안 쌓였을 때는 물론 다시 쓰시면 이렇게 좀 멈추긴 하지만 이렇게 쌓여서 한 번에 세 개를 뿜어내는 이런 걸로 매핑을 하시면은 훨씬 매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촉발 보조가 쌓여 있어도 한 번만 눌려놓으면은 이렇게 네 번 반복하기도 하거든요. 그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어떨 때 쓰냐면 이제 뭐 노란 몹이라든지 이렇게 한 번 쐈을 때 안 죽는 애들이 나오면은 그거 다 대고 이렇게 한번 눌려놓으면 또 이렇게 반복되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투구입니다. 생명력과 마나, 일반 에너지 보호막을 단위 증가시켜주는 심한의 왕관인데요. 여기서 정신의 변모를 보시면 마나 최대치 증가 및 감소가 이제 피해에도 적용이 되는데, 우리는 마나를 상당히 많이 챙기기 때문에 이 심한의 왕관으로 인한 이제 생명력, 마나, 에너지 보호막 증가도 높고 데미지 증가도 상당히 크게 적용이 됩니다. 스킬젬으로는 분기하는 힘의 부적, 버프 시 이제 적을 감전시키는 분기하는 힘의 부적, 그리고 바알정의의 하영, 보스전에서 주문 피해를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화염질주는 이제 이동기죠. 화염질주도 퀄리티가 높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활력 보조, 힘의 부족과 이제 하염질주에 이제 유동성을 늘려주는 새로운 활력 보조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아찌리의 결점을 사용했는데요. 마나 재생 속도가 이제 상당히 높아 마나 수급에 도움이 되고, 아이템 및 gem의 능력치 요구사항이 감소해서 이제 이 카옴갑이 힘이 백구십일이 필요한데 아찌리의 결점을 통해서 힘이 백구십일이 아닌 백사십 몇 정도만 되더라도 이제 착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나 최대치가 백이나 증가하고 최대 마나가 이십사 퍼센트나 증가하는 대마법사 빌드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목걸이라고 생각합니다. 석류로는 여기 있는 마나의 흐름을 찍어줍니다. 최대 마나 증가와 마나 재생 속도, 이런 빌드는 이제 마나 재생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마나의 흐름을 챙겨줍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갑옷은 카옴의 심장인데요. 번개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와 마나 최대치 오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마나통이 많이 늘어나며 번개 피해도 많이 늘어납니다. 번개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옵션이 있는 이제 카옴의 심장 모조품도 삼십오 카옵 정도로 상당히 싸게 구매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에센스 웜입니다. 반지인데요. 장착된 오라잼 레벨 이에 이제 장착된 gem이 마나 점유를 하지 않습니다. 즉 여기에다가는 진노를 끼워 놓는데 이 진노를 켜놔도, 이렇게 켜놔도 마나가 점유되지 않는 거죠. 대신에 다른 마나, 다른 점유 마나가 이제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오라를 한 개만 킬 때 사용합니다. 여기 기묘한 진노를 사용해서 오라 효과를 증가시켜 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고유 아이템들은 소개가 끝나는데요. 그럼 나머지는 전부 레어 아이템인데 이 레어 아이템도 상당히 맞추기가 편합니다. 저희가 봐야 할 것은 저항과 마나 최대치 그리고 생명력입니다. 이렇게 저항이 많이 붙고 거기에다 생명력과 마나 최대치가 많이 붙은 아이템들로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랑 이제 저항, 마나, 생명력 이런 거 이제 그냥 검색해 보시면은 상당히 값싼 매물들이 많으니까 아무거나 끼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장갑에는 신비학자의 낙인, 사술손길 보조, 전도성, 그리고 신념의 파도를 사용합니다. 신비학자의 낙인을 사용해두면은 신비학자의 낙인이 신념의 파도를 사용하고 신념의 파도에 이제 사술손길 보조로 인해 전도성, 신념의 파도로 이제 저항 노출이 되고 전도성으로 저항을 또 깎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신발입니다. 신발에는 분기하는 비전의 망토, 이제 버프 효과가 증가하는 비전의 망토와 이 비전의 망토를 이제 지속시간 늘려주는 지속시간 증가 보조, 역시나 이것도 퀄리티를 올려주세요. 마나 재생을 이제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묘한 비전쇄도 보조, 그리고 비전의 망토, 비전의 망토에 이제 쿨타임을 줄여주는 새로운 활력 보조를 사용해줍니다. 다음은 벨트인데요. 벨트에 있는 이제 심연 주얼로는 부족한 저항과 마나, 생명력, 그리고 스탯이라든지 뭐 번개 피해 이런 걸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플라스크입니다. 플라스크는 잿더미 단지, 루미의 혼합물, 아찌리의 약속, 불길한 마나 플라스크, 그리고 다이아몬드 플라스크를 사용합니다. 잿더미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핑할 때 마나를 부족하지 않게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루미의 혼합물 같은 경우에는 막아낼 확률을 이제 보는데, 여기서 이제 봐야 할 거는 주문 피해를 막아낼 확률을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 신비한 방벽이라는 효과가 주문 피해 막기 확률 일 퍼센트당 마나 재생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루미의 혼합물 먹었을 때 블락 확률도 이제 덤이고 마나 재생 속도도 생각보다 많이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아찌리의 약속인데요. 이제 원소 피해의 십오 퍼센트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하면서 데미지 증가, 그리고 카오스 저항 삼십오 퍼센트로 카오스 저항, 카오스 데미지에 의한 이제 저항도 증가하고, 마나 플라스크 중에서 신성한 마나 플라스크가 이제 가장 마나를 많이 회복시켜 주는데요. 여기 보시면 불길한이라고 해서 회복량 증가와 플라스크 효과가 끝나면 마나 회복이 즉시 발동하는 이 옵션을 같이 쓰면서 매핑하면서 이렇게 같이 써주시게 되면은 이게 지금 계속 소모가 되면서도 마나가 이렇게 계속 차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이렇게 마나를 쓰면서 매핑도 가능하고요. 사일러스나 이런 거 잡을 때에는 이런 마나 포션을 두 개 정도 들고 가시면 사일러스전에서도 충분히 할만합니다. 고유 플라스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는 이제 상태 이상인 냉각 제거를 달아줍니다. 다이아몬드 플라스크입니다. 치명타 확률에 이제 행운을 적용하는데요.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까지는 안되기 때문에 이 다이아몬드 플라스크를 통해서 치명타 확률을 최대한 땡겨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입니다. 패시브 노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쌔신 국룰이라고 할 수 있죠. 안개 속을 걷는 자, 불안정한 주입, 치명적인 주입, 그리고 기회주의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마 별다르게 소개 안 시켜드려도 이제 상당히 직관적인 옵션들을 가지고 있고 너무 유명한 이제 국룰 같은 전직 노드라서 딱히 설명은 드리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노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요한 게 대마법사 보조를 쓰는 빌드다 보니까 마나가 증가하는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찍어줍니다. 그리고 치직대는 창이 격렬함을 획득하는 이제 이 격화 보조 역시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격렬함이라는 노드도 같이 찍어줍니다.
여기에서 좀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다가 직관의 도약을 찍어서 여기 권능 충전 최대치와 여기 신비한 방벽 그리고 사치스러운 마무리를 찍어 주었다는 점이고요. 그 외에는 여기 보면 힘 왕노드를 이렇게 두 개를 찍어 주었는데 이 카움갑 자체가 힘이 상당히 요구량이 높기 때문에 이 두 가지로 백사십 몇 가지 이제 충족해서 이 카움의 심장을 끼는데 무리가 없도록 하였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좀 낮은 생명력과 이제 에너지 쉴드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엠오엠, 물질보다 정신이죠. 피해 삼십 퍼센트를 이제 이 커다란 마나통으로 대신 받을 수 있는 이 옵션이 상당히 생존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런 식으로 생명력과 이렇게 주문 치명타율과 주문 지배, 여기 지팡이 사용했을 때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배율, 이쪽에 이제 비전쇄도 관련 노드와 권능 노드, 이런 식으로 이제 하셔서 이렇게 마나가 증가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해서 최대한 마나통을 많이 늘려줍니다. 그리고 자만의 정점을 사용해서 이쪽에 에센스 웜에 꽂혀있는 진노 효과를 최대한 올려줍니다. 어차피 오라를 한 개밖에 안 끼기 때문에 이 자만의 정점을 같이 찍어주시면은 이 진노 효과를 증폭된 상태로 이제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주얼입니다. 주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주얼 말고 고유 주얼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쪽에 이제 맑은 정신입니다. 한 개만 쓸 수 있는데 점유된 마나가 없는 동안 주문 피해가 증가하고 마나 재생 속도가 증가합니다. 누가 봐도 대마법사 빌드가 이제 쓰라고 만들어 놓은 그런 주얼이죠. 이쪽에는 아까 설명드렸던 직관의 도약, 그리고 이쪽에는 정점. 이 정점 모드가 치직대는 창 전용 이제 치직대는 창 전용 주얼인데, 이게 어떤 효과냐 하면은 주문 피해가 증가하고 이제 치명타율이 감소하긴 하지만 이렇게 넓게 쏘다가 바로 이렇게 굵게 데미지를 크게 줄 수 있게 이렇게 쏘는 이 격렬함을 중첩시켜 주는 겁니다. 보스 딜을, 그러니까 보스전 때나 이럴 때 딜을 바로 끌어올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모드인 거죠. 그리고 이쪽에는 초월한 육체. 이쪽 초월한 육체도 상당히 국밥 같은 자리인데요. 여기 <clears throat> 여기에다가 이 초월한 육체를 끼면 치명타 피해 배율이 무려 오십육 퍼센트나 오르는 상당히 가성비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기이한 본능을 끼워 놓긴 했는데 이 기이한 본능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 있어서 전 그냥 끼워 놓은 겁니다. 있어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소개시켜드릴 요렇게 최대 생명력과 마나, 그리고 뭐 범위 피해라든지 이렇게 유효호흡이 붙어있는 그런 주얼을 사용해서 여기에다 끼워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기이한 본능을 사용하지 않고 이런 일반 주얼을 끼워주실 때는 밑이 아닌 위쪽으로 이렇게 찍어서 최대 마나 십육 퍼센트를 더 먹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이렇게 치직된 창 가이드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또 제가 요즘에 직장 다니고 하다 보니까 빌드 같은 것도 많이 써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래도 최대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진짜 노력을 해서 이렇게 빌드를 짜서 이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많이 봐주시고 또 재미있게 많이 즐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셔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